모시기랑 성범죄자 한 명 나와.
누구 호준이?
예?
보세요.
저 제 이름 검색하면 구글에다 제 이름 검색하면.
좋은 이름이야.
제가
나는 무슨 쌤은 무슨 뭐 헬스 트레이너 나오던데.
저번에 미스코리아 나오던.
자, 봅시다.
미스코리아 나오던.
시작할게요.
추가해야지.
자, 106번 보겠습니다. 106번. 자, 106번 보면요. 자, y는 n-2x, 자, 마이너스 n 빼기 1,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얘가 어딜 지나간다라고 돼 있어? 2, 마이너스 1 지나간다고 하니까 대입합시다. 괜찮아요? 자, 그럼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n 빼기 1 이렇게 되려나? 2 대입했으니까. 죄송해요. 뭔 소리야. 미쳤나봐. 자, 마이너스 1은 자, 2 대입하니까 2m 마이너스 4 마이너스 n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호준아. 그치? 맞아? 요거 정리하게 되면은 자, 4라고 하는 거는 자, 2m 빼기 n 뭐 이런 식으로 정리 가능하겠죠? 그치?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밑줄 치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라고 돼 있죠? 밑줄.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X축이 이렇게 있으면 호준아, 자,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양의 방향이라고 하는 게 시계 반대 방향을 말하는 겁니다. 알겠죠? 응? 왜?
아니, 아니.
죽을래? 자, 다시 한번 양의 방향이라고 하는 게 X축에 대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간다는 뜻이야. 근데 각의 크기가 몇 도래, 호준아?
45도.
45도라고 돼 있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직각삼각형 만들게 되면 재현아 몇 대 몇 대 몇이야 비율이?
1대 1대
1대 1대 루트 2잖아. 그치? 맞아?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x 증가량이 1이고 y 증가량이 1이라는 거잖아. 그치? 맞아? X 증가량 y 증가량 알 수 있으면 우리가 기울기 찾을 수 있겠네, 호준아. 그치? 호준아, 여기서 기울기는 뭐야?
N 마이너스.
맞아요. m-2가 기울기인데 그 새끼가 1분의 1이라는 거야. 괜찮아? 결국 뭐랑 똑같다는 거야? 탄젠트 45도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이거 필기 꼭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럼 요거 계산하게 되면 재현아 m값은 몇이야?
아, 3이요.
그럼 저기다가 대입하면 n값은 몇이야?
아, 2요.
2가 되겠죠? 자, 문제에서 m하고 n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5 이렇게 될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110번 보겠습니다. 자, 110번 보게 되면 자, 점이 총 4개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4개의 좌표를 써보면요. 첫 번째는 1,5라고 돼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원점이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5, 몇이야, 지현아?
6, 3 마이너스 3이요.
자, 마지막은 몇 콤마면, 자, 7,0이라고 돼 있네. 호준이 괜찮니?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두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돼 있잖아. 맞아? 그럼 생각해보자. 0,0하고 7,0을 이어서 만들게 되면 얘는 그냥 무슨 축하고 똑같아, 지현아?
X축이요.
얘가 X축이야. 그냥 X축이야. X축입니다. 자, 그럼 호준아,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어서 직선 만들면 이렇게 되잖아. 그치? 맞아? 그럼 파란색이 X축하고 만난 이 교점을 무슨 절편이라고 했지, 호준아?
Y
그렇지. X절편이죠. 맞습니까? 이거 사람 새끼가 맞나 싶네요. X절편이죠. 그쵸? 그럼 결국은 뭐야? 1,5하고 5, 빼기 3을 지나가는 직선의 무슨 절편? X절편을 구하라는 거잖아. 민영이 괜찮아? 자, 기울기부터 구하자. 호준아, 기울기 구할 거야. X값 몇만큼 증가했어?
4
Y값은
8
마이너스 8. 그쵸? 자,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1,5를 가지고 직선 만들면 호준아 해줘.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5가 되니까 우리가 찾고 싶은 1차 함수는 자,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맞아? 근데 문제에서 뭘 찾으래? x절편의 좌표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호준아, x절편은 뭐가 0이라고 했지?
Y
그렇지, y가 0인 거니까 x는 2분의 7이 되고 좌표로 만들면 컴마 0이 되겠죠. 네, 적어주시고요. 자, 111번하고 112번은 x절편, y절편이 주어질 테니까 여러분이 하시고요. 저는 유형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14번 보겠습니다. 자, 113번에서 밑줄 칠게요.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밑줄. 113번에. 자, 그 다음 114번에도 밑줄 쳐주세요. 자, 114번에는 삼각형을 이루지 않을 때. 자, 그러면 호준아, 직선이 있어. 여기 위에 세 개의 점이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자, 그럼 세 점이 직선 위에 있으면 당연히 삼각형은 만들어질 수 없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113번하고 114번은 같은 문제라는 거지, 그치? 호준이 괜찮아? 자, 그러면 A 좌표가 몇이야? K, 마이너스 1이야. 재현아, B는 몇 콤마 몇이래?
6,
자, C는 5,7이야.
5, 아니요.
그럼 물어볼게 얘들아. 자, A에서 B를 구한 기울기랑 B에서 C를 구한 기울기가 서로, 호준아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겠죠. 기울기는 직선 위에 있는 두 점 이용해서 아무거나 해도 돼. 자, X 증가량 따져보자. 호준아, A, B 구할 거야. X 증가량 어떻게 돼?
2 마이너스
맞아요. 2 빼기 K, Y, K 플러스 1. 맞아? 그 다음 BC로 해보자. 재현아, X 증가량은?
3분의 K 마이너스 7.
Y 증가량은 7 빼기 K. 순서대로 빼야지. 그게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겠죠. 호준아 계산 안 한다 이거는. 자, 이번에 115번 볼게요. 자, 115번 보게 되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대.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대. 재현아, A 좌표는 몇이라고 돼 있어?
3,3이요.
3,3. 자, 호준아, B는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마이너스
건우야, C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C는 마이너스 1, 1 이렇게 나와 있잖아. 괜찮아? 근데 문제 두 번째 줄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삼각형의 넓이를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2등분한다 라고 돼 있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야. 내가 직선을 그릴 건데 점 A를 지나가게 그릴 건데, 자, 얘가 삼각형이 2등분이 돼야 돼. 그러면 마주보는 대변을 몇 등분 해야겠어? 얘를 2등분 해야겠지? 얘를 2등분하면 되겠죠. 호준이 괜찮을까? 자, 2등분 했다는 건 호준아, 이 점의 좌표는 BC에 뭐가 돼?
중
중점 어떻게 구해, 호준아? 그러면? 중점 어떻게 구해? 우리 1단원에서 했던 거잖아.
빼서 제곱해서 빼서. 아니 그냥 빼서 저 뒤에 거에서 앞에 거.
중점의 좌표. BC의 중점. 호준아, 1하고 3의 중점이 몇이야?
2
어떻게 구했어?
뒤에서
자, 어떻게 구하죠?
3으로 더하는 거.
어떻게 구하죠?
둘이 더하고 2로 나눠.
그렇지. 두 점의 평균값이었죠. 그쵸? 2분의 5 빼기 1, 2분의 마이너스 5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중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2 이렇게.
전혀 공부를 안 해요. 그쵸? 진짜 안 한다. 좀 심각하게 안 한다. 야, 중점의 좌표 깡생이 처음 봤어 나는. 호준아. 어? 지금 비타파를 먹을 게 아니라 비타파를 토해내야 될 것 같아 지금. 야, 네가 먹은 비타파만 학원비 3배는 들어갔어 지금. 어? 호준아. 그럼 호준아, 자, 그럼 우리는 A라는 점의 좌표와 이 중점의 점의 좌표를 지나가는 직선 찾아야 돼. 기울기 호준이가 구해봐. 5분의 몇이야?
마이너스 2분의
틀렸고요. 자, 우리 기울기 어떻게 구했지, 호준아?
x 증가량
X 증가량이 몇인데?
8
요점하고 요점입니다.
마이너스
응? 아, 못 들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Y 증가량.
마이너스 아니 1
응. 다시.
마이너스 2
응, 맞아요. 아, 쉽지 않다. 자, 호준아, 직선 찾아줘. 그럼 기울기 5분의 1에 어떻게 해야 돼? 가로 열고
x 플러스 플러스 2.
플러스 2 그리고 플러스 2 하면 되겠죠, 그쵸? 자, 근데 틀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잘못된 거 아니야? 호준아, 잘못됐잖아. 그래. 다시 고쳐주세요. 네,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검토 잘 해주세요. 자, 117번 보겠습니다. 자, 117번에 뭐라고 돼 있어? 사각형의 넓이를 동시에 2등분한다고 돼 있죠. 자, 호준이가 나와서 할 거야. 호준아, 나와봐. 나와봐. 나 시간 많아. 나와봐. 자, 호준이가 나 빡치게 해서 지금 시키는 거야. 호준아, 이렇게 사각형, 직사각형이 있어. 자, 호준아. 자, 이 사각형 2등분에게 직선 한번 그려봐. 응, 또 그려봐. 또 그려봐. 아, 2등분인 것 아닌 것 같아. 좀 더 좀 이쁘게 그리면 안 될까? 방금 진짜 개똥같이 그렸다, 그치? 자, 그려줄까? 또 하나 그려주자. 진짜 개똥같이 그린 것 같지 않다?
아니 <laughs> 아, 이거 안 돼요, 저 한 번에.
내가 얼마나 잘 그린 건지 알겠지? 자, 호준이가 그린 거를 내가 다시 그려볼게. 호준이가 이렇게도 그렸고, 호준이가 이렇게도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도 그렸어. 이렇게도 그리고 이렇게도 그렸어. 2등분 된 것 같아. 근데 이거 4개밖에 없냐 이거야. 그건 아닙니다. 사각형을 2등분 하려면 지금 호준이가 그린 선분들의 교점을 그냥 지나가면 돼. 그러니까 이 사각형의 중심을 지나가면 돼요. 이 사각형의 중심을 지나가면 돼. 내가 이렇게 그려도 돼. 이렇게 그려도 돼. 그 대신 여기 중심 지나가야 돼. 알겠지? 얘가 사다리꼴이고 얘가 사다리꼴이어도 넓이는 똑같잖아. 그치? 맞아? 그 대신 곡선 그리면 안 돼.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렸다 해봐. 이게 2등분이야? 이게 2등분이라면 사각형이 아닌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너는 뭐 해야 돼? 지금 보이는 두 사각형의 중심을 찍어봐. 그 문제였으면 좋겠다, 호준아. 그치? 최소한 사각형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문제에서? 자, 그럼 첫 번째 사각형과 두 번째 사각형의 중심을 찾으면 되겠죠? 맞아요? 그럼 중점의 좌표 구하는 건 재현이가 할 수 있겠지? 그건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118번 보겠습니다. 자, 118번 볼게요. 자, 118번 보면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A하고 B를 곱했더니 0보다 작다라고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하고 C를 곱해도 0보다 작다라고 돼 있죠. 맞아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어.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0이 어딜 지나가냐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 맞아? 그때 내가 뭐라고 했어? 가장 쉬운 숫자 대입하라고 했죠. 자, 앞에 봐. 자, a에다가 1 대입하자. 그러면 지호야, b에다가 뭐 대입해야 돼?
말,
마이만 대입할까? 마, 몇? 뭐라고? 어?
네,
대화가 좀 그래. 뭘 대입할까, b에는?
말,
마 1. 아, 마 1!
네.
뭘 다 줄여. <laughs> 자, 그럼 호준아, 여기가 마 1이래. 그럼 C는 뭐 대입할까?
이 아니라 플러스 1.
호준아, 그냥 부인하자. 자, 그럼 대입하자. A에다가 1 대입하니까 X, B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거 만들게 되면 Y는 뭐가 돼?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직선 그려보자. 자, 호준아, Y절편 몇이야?
1.
몇 컴마 몇이야?
1,
여기야. 자, X절편은?
0, 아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맞아요. 이거 두 개 이으면 직선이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지나지 않는 사분면이 어디야, 호준아? 여기 안 지나가지? 여기 몇 사분면이야?
4,
몇이야? 오, 호준이가 4사분면도 알아? 오, 좀 기적인데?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갈게. 자, 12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1번 잠깐 봐봐. 자, 첫 번째 줄 끝에 밑줄 치자. 실수 K에 관계없이 라고 돼 있죠? 자, 민영아, 이거 무슨 식이라고 했지?
1차식.
아이씨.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난대.
아, 항등식.
항등식이죠? 뭐로 묶어야 돼, 재현아? K로 묶어서 정리해야 돼. 이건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저는 123번 보겠습니다. 자, 123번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2x하고 마이너스 y 그리고 더하기 3은 자, 0이라고 돼 있어. 자, 여기에 임의의 좌표 a, b라고 했으니까 봐봐, 주희야, 이거 그냥 대입해도 상관없죠. 임의의 좌표라고 했으니까 대입하자. 자, 대입하게 되면 2a 마이너스 b 플러스 3은 0이야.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b라고 하는 거는 자, 3a, 죄송해요. 2a 그리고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 재현아. 괜찮아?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네. 2ax 마이너스 3by 그리고 마이너스 9는 0이 뭐라고 돼 있어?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라고 돼 있잖아, 그치? 그럼 내가 뭐 할 거냐면은 민영아, 여기 있는 b 대신에 내가 이거 대입해도 될까?
예.
대입해도 상관없죠, 그쵸? 대입해볼게. 3 2a 플러스 3 y 마이너스 9는 빵이죠. 됐어요? 전개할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래. 근데 물어볼게, 얘들아. A를 알아, 몰라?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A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가는 점의 좌표 찾자는 거야. A 값에 상관없이. 그럼 결국 이 말은 민영아 무슨 식이라는 거야? 얘도 항등식이라는 거야. 그럼 뭐로 묶을까? A로 묶겠다는 거야. A로 묶으면 어떻게 돼? 2x 마이너스 6y 나머지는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9는 빵이네, 재현아. 그치?
0
그럼 재현아, 얘가 뭐가 돼야 돼?
0
0이 돼야 돼. 민영아, 얘는 뭐가 돼야 돼?
0
0이 돼야 돼. 그럼 재현아, y는 몇이야?
2
빼기 1이죠, 그쵸? 자, 여기다가 대입해서 x 구하면 x는 몇이야, 재현아?
마이너스 3 맞나?
응, 마이너스 3이죠, 그쵸? 자, x값 구했고 y값 구했죠? 이게 우리가 찾는 뭐야? 항상 지나가는 정점 P라는 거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거야. 답 몇 번? 2번이 되겠죠.
자, 오늘 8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돼 있냐? 자, ax 플러스, 자, a 플러스 1, 자, y라고 돼 있고요. 자, 더하기는 0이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직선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a 마이너스 6x, 자, 그 다음에 더하기 ay, 자, 그 다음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럴 때 교점 봐봐. 두 직선의 교점과 원점을 지난다라고 돼 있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뭐야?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요 직선 찾고 싶은 거잖아. 그치? 맞아? 아까 내가 강요했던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자, 요 직선을 찾을 건데 문제는 호준아, 요 직선이 어딜 또 지나간대?
2.
내가 어떤 질문했지, 호준아?
아, 원점.
그치, 그치. 어딜 지나냐고. 원점. 살인 저지를 뻔했네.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럼 내가 첫 번째 방법이 뭐라고 했어? 주효야, 얘네들 교점 찾는 거라고 했잖아. 야, 봐봐. 지금 식의 형태를 보니까 교점 찾기가 좋아, 어려워? 상당히 어렵죠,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124번 봐봐. 자, 124번은 주의야. 첫 번째 직선하고 두 번째 직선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직선의 형태니까 연립해도 돼, 얘는. 근데 지금 127번 같은 경우에는 연립하게 되면 나도 못 구해요. 이거 2차식 나올 거야. 그럼 좌표가 2차식인 게 말이 돼? 뭐 말은 되기지만 계산하기가 어려울 거 아니야, 주희야. 그치? 맞아? 그래서 얘는 내가 아까 알려줬던 그 공식을 쓸 거다. 자, 우리가 찾고 싶은 이 노란색 직선은 첫 번째 직선 더하기 k, 두 번째 직선은 0 이렇게 정의할 거다라고 했잖아. 이거를 써먹을 거라는 거야, 이런 거에서는. 자, 그럼 만들게 되면 이거 바로 써먹을게. 이거 어떻게 돼? 더하기 더하기 k 중괄호 하고 중괄호 닫고 는 0. 이게 우리가 찾고 싶은 직선인 거야. 됐어요? 자, 근데 그 직선이 호준아 몇 콤마 몇 지나간다고? 0,0 지난다고 하니까 대입하자. 자, 그럼 대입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 자, 빵빵 대입한다. 빵빵 2밖에 안 남아요. 더하기 k. 자, 빵빵 마이너스 2밖에 안 남아요. 이 새끼가 0이래. 그럼 따라서 k는 몇이야? 그냥 1인 거예요. 맞잖아. 그럼 k에다가 뭐 대입하라는 거야, 민영아? 1 대입하라는 거야. 자, 그럼 대입해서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네. 2a 빼기 6의 x. 자, 그 다음에 2a 플러스 1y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2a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되겠죠? 호준아 괜찮아? 전혀 이해 못한 것 같은데 호준아?
근데 왜 KX예요?
어?
왜 KX?
아! 아! 다시 읽어볼까? K 뭐라고?
아, 에?
K 뭐라고 읽을까? 뭔 차일까?
거의?
그렇지.
아,
아, 그래 그래. 아, 빡쳐 호준아. 하나 웃고 시작해. 아, 빡쳐. 아유, 보기 힘들까봐 이렇게 써줬는데 그게 더 힘들 줄은 몰랐네. 호준아, 내가 이렇게 썼으면 인정할게. 이건 내가 잘못한 거지, 그치? 너무 잘못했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에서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냐? 밑줄 치자. 기울기가 2라고 돼 있죠. 그럼 기울기 구해야지 뭐. 자, 요 새끼 정리하게 되면 y는 뭐가 될까? 자, 이렇게 되겠네. 자, 2a 플러스 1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6x 더하기 blah blah 뭐 이렇게 되겠죠? 정리 제가 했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기울기가 2라고 돼 있으니까 재현아, 얘가 누구랑 똑같아야 돼?
2요.
2랑 같아야겠죠? 그럼 a 값 구할 수 있겠지? 자, 숙제 체크하시면은 87번부터 95번까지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104번부터 127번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몇 번 볼 거냐? 162번부터 167번까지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마무리할게요. 재현이 뭐 잘 살아남고.
네.
귀가 너무 아파.
화이팅!
진짜 더 잘 빠르게 이제 해보고 자고 이제 저희 오늘 드린 거 쭈냐는 내가 아까 방송에서 엄마한테 했지만 그 소룡 2층 이시림이라 그거 뭔지 알아?
어, 알 것 같아.
근데 그게 진짜 극대화가
진짜 너무
아이스크림과는 비교가 안 돼. 너 그 크리스피 도넛 먹다가 우유 마시면 뭔 느낌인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아니?
근데 막 그 크리스피 도넛이랑 차가운 우유를 마시면 느껴지는 고통이 있거든? 그거에 약간 몇 배 정도 된다.
아, 그치. 5,000원. 비싼 거
크리스피 도넛 차가운 우유랑
우산 어느 사람 빨리 손 들라고. 예, 우산 여기 있네.
어디야?
우산 있어?
맞아요.
아, 이거 내 옷이 안 어울리게 끊기게 생겼네. 오케이, 오케이. 우산?
네?
있어?
아니요.
오케이.